다시 한번 박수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옆 사람 인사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 축복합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오늘은 11월 마지막 주 이제 연말을 다가기 때문에 먼저 우리가 우선순위의 신앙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따라습니다. 먼저와 그 이후의 신앙. 할렐루야. 오늘 말씀은 BC 9세기경에 북이스라엘 7대 왕인 아합 왕 때 일어났던 일입니다. 사르밧 한 여인이 말씀에 순종하였더니 하나님께서 축복하셔서 기적을 체험하도록 그의 삶을 역사하여 주셨다는 겁니다. 당시 왕이었던 아합은 시돈의 왕이자 바알의 제사장이었던 옛 바알의 딸인 이세벨과 결혼합니다. 그리고 이세벨과 결혼 후에 왕비의 신앙을 따라 바알과 아세라 우상을 숭배하며 바알 사당을 세우고 백성들에게 바알신을 섬기도록 바로 강요했던 것이 바로 바알 아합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당시에 이런 상황 속에서 선지자 엘리야를 아합에게 보내서 우상 숭배가 얼마나 큰 죄인지 그것을 지적하게 하고, 그리고 앞으로 3년 반 동안 바로 비가 오지 않을 것을 선포하게 말씀하는 겁니다. 그러자 아합은 자기에게 이와 같은 것을 지적하고 여러 가지로 정모염했던 엘리야에 대해서 죽이고자 군사들을 파견하고, 엘리야는 바로같이 그 군사를 바로 피해서 그릿 시내가로 피하여 까마귀 가져다주는 그러한 음식을 먹어가며 그 그릿 시내가에 물을 마시면서 피신합니다. 그런데 결국 그릿 시내가마저 바로 마르게 되자 하나님께서는 그 엘리야를 어디로 보내느냐? 사르밧에 있는 한 가정으로 보내게 됩니다. 가뭄 속에서 계속 어려운 터라 사르밧 여인도 역시 남은 그 밀가루 한 줌과 그리고 기름 한 방울을 가지고 아들과 함께 마지막 만찬을 먹고 나서 이제는 죽음을 기다릴 수밖에 없는 그런 어려운 환경 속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엘리야는 그 여인에게 가서 자기에게 먼저 바로 떡을 구워서 가져온 후에 남은 것을 가지고 그 후에 그 내 아들을 위해서 만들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사실 그 마지막 만찬을 준비한 것은 이제 마지막하고 더 이상 음식을 만들 수 없는 그런 처지인 것입니다. 그런데 먼저 가져와서 대접하면은 자신들을 먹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사르밧 여인은 주의 종의 말씀에 순종해서 믿음대로 바로 자신의 삶의 우선순위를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더니만 하나님은 그 삶에 기름이 떨어지지 않고 그리고 밀가루가 마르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그 삶을 축복하여 주었다는 겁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은 우리 삶의 영적 원리 그리고 믿음의 원리 가운데 우선순위가 중요하다는 것. 내 삶에 우선적으로 서야 될 것이 무엇이고 어떤 것이 더 우선인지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그럼 오늘 말씀을 통한 교훈을 우리가 함께 나누겠습니다. 첫째는 우리 인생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인도됨을 믿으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8절과 9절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시돈에 속한 사르밧으로 가서 거기 머물라. 내가 그곳 과부에게 명령하여 네게 음식을 주게 하였느니라 했습니다. 지금 엘리야는 지금 그릿 시내가가 말랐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시냇물을 먹을 수가 없고 그가 연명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엘리야에게 이야기한 것은 무엇입니까? 사르밧에 가라는 겁니다. 내가 한 가정을 너를 위해서 준비해 놨는데 그곳에서 너를 위해서 하나님 예비하신 음식을 주고 그곳에 먹을 것을 준비해 놓았다는 겁니다. 그런 당시에 그 여인은 어떤 상황이었습니까? 이 여인은 바로 마지막, 바로 엘리야가 왔을 때는 나뭇가를 주워다가 마지막 만찬을 즐기고 굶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이 굶주림이라는 것은 똑같은 처지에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예비해 두었다라고 말씀하여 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바로 엘리야도 이제는 마지막으로 생각하고 더 이상 어떻게 하나라고 염려했을 때, 그리고 사르밧 여인과 그 아들도 우리 가정이 어떻게 하나 염려했을 때 하나님은 예비한 것이 있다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바로 축복하셔서 그 삶을 하나님 평강 가운데 바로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십니다. 우리의 삶이 그렇죠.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과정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음을 믿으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때론 환경의 진위에 어려움을 당하고 우리가 정말 곤란 속에 있고 그리고 앞날을 올지 알지 못하는 막막한 상황 속에 있을지라도 하나님 우리의 앞길에 주님이 예비하심이 있습니다. 우리가 상황으로 보면 그리고 환경으로 보면 우리의 처지로 보면 더 이상 앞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내가 너를 위해서 예비한 것이 있다는 겁니다. 그렇죠. 정말 하나님께서 정말 예비해 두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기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그 가정에 임하니까 바로 순종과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 예비하심이 분명히 준비되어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을 살아가면서 때로는 하나님, 정말 이 막막한 상황 속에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정말 이와 같은 현실 가운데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고 하는 것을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우리에게 정말 믿음을 주시고 말씀을 주시고 새로운 소망을 주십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29장의 말씀 무엇입니까? 장차 내가 너에게 줄 것은 재앙이 아니라는 겁니다. 미래의 소망과 희망을 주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겁니다.
그들이 보았을 때는 당장은 멸망인 것 같고 그들의 나라가 망하는 것 같고 그들이 종으로 잡혀가는 것밖에 보이지 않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을 위해서 예비한 것이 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다는 것을 말씀하여 주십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현실이 어려울지라도 우리는 늘 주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주님을 신뢰하는 믿음 갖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길 때로는 앞이 보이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의 섭리와 은혜 가운데 우리를 믿음의 사람은 인도하여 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의 삶을 인도하기 위해서 요구한 건 무엇입니까? 먼저 바로 구분하는 신앙을 가지라는 겁니다. 열왕기상 17장 13절의 말씀이 먼저 그것으로 나를 위하여 바로 떡 한 개를 만들어 네 개로 가져오고 그랬어요. 한번 처음부터 읽어볼까요? 13절 띄워봐요. 자, 시작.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고 가서 네 말대로 하려니와 먼저 그것으로 나를 위하여 작은 떡 한 개를 만들어 네 개로 가져오고 그 후에 너와 네 아들을 위하여 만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삶에 엘리야를 위해서도 그리고 또한 이 여인과 그 아들을 위해서도 준비하고 예비된 것이 있는데, 하나님의 손길과 인도하심이 있는데 분명한 것은 무엇입니까? 너가 구분하라는 겁니다. 먼저와 그리고 그 후에를 구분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가 두려워했다면 먼저 그것으로 나를 위하여 작은 떡 하나를 만들어라. 그가 두려운 마음이 있을 때 어떻게 했습니까? 바로 이 두려움 속에 있을 때, 염려하고 있을 때, 근심하고 있을 때 요구는 무엇입니까? 너 근심하지 말고 먼저 구분된 삶을 살아라는 겁니다. 하나님 요구하시는 말씀에 먼저와 그 후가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나를 위하여 작은 떡 한 개를 만들어 네 개를 가지고 그 후에 너와 네 아들을 위해서 만들라 했어요. 여기서 작은 떡 하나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여인과 아들의 마지막 양식입니다. 이거 먹으면 더 이상 먹을 것이 없습니다. 희망도 소망도 없습니다. 그런데 먼저 그것을 요구합니다. 그런데 먼저 그것을 나를 위해서 만들고, 그래서 만들어 내게 가져오면 그 후에 너와 내 아들을 위해서 만들어라는 겁니다. 만들 수 있는 아무것도 없는데 선포합니다. 이후에 만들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신다는 겁니다. 사랑 여러분, 이 말씀에 우리가 중요한 것은 두려워하지 말고 현실 속에 네 삶에 하나님이 무엇을 요구하시는지 먼저 구분된 신앙의 삶을 살아라. 너희가 먼저 영적인 삶을 살고 믿음의 삶을 살고 하나님 말씀을 의지하며 살면 그 후에 하나님이 네 삶에 양식이 있도록, 그리고 준비할 수 있도록 너와 네 아들을 위해서 만들 수 있는 하나님의 공급하심이 있다는 것을 말씀하여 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늘 항상 세상을 살아가면서 현실적인 것을 이야기합니다. 내가 이거 마지막 것을 다 소진하고 나면 아무것도 없습니다 라고 합니다. 우리는 현실만 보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주님 뭐라고 합니까? 바로 우리 현실 가운데서 있는 것이 모든 것이 아니라 영적인 하나님 역사하심이 있다는 겁니다. 이후에 주님이 역사하실 하나님의 기적과 믿음 가운데 순종할 때 하나님이 응답하심이 분명히 있고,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뒤에 역사하실 하나님의 응답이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우리는 믿음으로 우리의 삶에 헌신된 삶을 사시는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때로 현실에 어려움이 있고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요구하시고 먼저 우리의 삶에 앞서 세울 것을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뭐랍니까? 내 영혼이 잘된 것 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그리고 또한 강건하게 네 영혼이 먼저라는 겁니다. 네가 정말 영적으로 믿음 안에 서 있으면, 하나님과 관계가 바로 돼 있으면, 그래서 너희는 먼저 그 나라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시리라. 우리가 먼저 힘써야 될 것은 무엇인가? 영혼의 문제고, 먼저 힘써야 될 것은 우리가 그 나라 그 의를 구하는 믿음이 우선이라. 너희들의 믿음이 바로 서 있고 신앙이 바로 서 있고 믿음 가운데 있으면 하나님께서 그 후에 네 아들과 너를 위해서 만들 수 있도록 주님이 기적을 주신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늘 항상 우리의 삶 가운데 갈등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주님 요구하시는 시간도 있고 그리고 물질도 있고 내 삶에 헌신해야 될 그런 부분이 있는데, 내 삶의 생활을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그것을 정말 헌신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지금 관심이 어디 있느냐, 우리의 초점이 지금 어디 있느냐, 그걸 우선 영적인 것에 우선순위를 두라는 거예요. 너희가 정말 예배가 먼저고 그리고 기도가 먼저고 그리고 헌신이 먼저고 하나님께 충성됨이 먼저라는 것을 말씀하시면서 너희들의 삶이 먼저 구분된 헌신을 요구하셔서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서 인도하길 원하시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헌신을 요구하서 하나님 요구는 무엇입니까? 이유는 무엇입니까? 먼저 작은 떡 하나를 요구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리고 그 후에 하나님 뭐라겠습니까? 너를 위해서라겠어요. 그렇죠. 바로 같이 먼저 헌신을 요구하는 것은 엘리야가 그 여인에게 먼저 나를 위해서 떡을 좀 만들어라 라고 했어요. 그래서 바로 가져오면 하나님께서 너희 삶을 축복해 주실 것이다 라고 했는데, 요구한 요구가 무엇입니까? 내가 한 끼 먹으려고 하는 겁니까? 엘리야도 만일 한 끼 먹으면은 그 여인이나 자녀와 같이 이제는 굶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 배고픈 것을 채우기 위해서 그랬습니까? 아닙니다. 엘리야 자신을 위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그 여인과 그리고 아들을 위해서 믿음을 요구한 것입니다. 그렇죠. 바로 그 여인에게 먼저 가져오란 이유는 무엇입니까? 엘리야의 끼니를 채우려고 한 것이 아니라 네가 그런 믿음을 보이면은 네 삶에 하나님이 축복하여 주실 거라는 것. 우리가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헌신을 요구합니다. 그리고 또한 희생을 요구할 때도 있습니다. 믿음대로 살 걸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바로같이 우리에게 요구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를 축복해 주기 위해서, 우리의 삶을 보장해 주기 위해서, 우리의 삶에 주님의 이적과 기적의 삶을 베풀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먼저 헌신된 삶을 요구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이 믿음의 바로 이와 같은 요구 가운데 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을 달아보심을 여러분이 믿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는 그 순간에 하나님이 이런 갈등 속에서 먼저 요구합니다. 네 삶에 먼저 하나님께 구분하고, 먼저 주님께 예배하고, 먼저 기도하고, 먼저 이와 같은 신앙생활을 해라. 영적인 것이 우선이다 말씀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의 믿음을 테스트하는 겁니다. 지금 앞이 보이지 않아도 내가 예배하면, 내가 기도하면, 내 삶에 어려움이 있어도 하나님께 믿음으로 가면 하나님께서 내 삶을 인도할 줄 아는 믿음을 가지라는 거죠. 그의 지금 믿음을 달아보는 것입니다. 사랑 여러분, 그 여인은 바로같이 하나님께서 믿음을 요구할 때 그는 믿음대로 순종했더니만 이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은 축복하여 주셨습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깨달아야 됩니다. 우리에게 때로는 먼저 하나님 앞에 예배할 것을, 영적인 것을 요구하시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의 믿음을 주님의 테스트하시고 믿음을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와 같이 주님 앞에 우리의 삶 가운데 먼저 하나님 앞에 우리의 믿음을 보일 수 있는 귀한 신앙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나를 위해서 네가 정말 떡 하나를 구워오라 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제까지는 그 여인은 나뭇가지를 줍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나와 내 자녀만을 위해서 나뭇가지를 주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요구를 따라서 바로 떡 하나를 나뭇가지를 구워서 바로 그 종에게 바치고 말씀에 순종했더니만 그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남은 시간 동안 하나님을 위해서 귀하게 쓰임받도록 주님이 역사하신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요, 세상 원리는 보면 그렇습니다. 작은 떡 한 개를 만들어서 내게 가져오라. 이 여인은요, 그 요구를 들었을 때 내가 지금까지 사용했던 밀가루와 기름 무엇입니까? 내와 나 자녀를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자기만을 위해서 이방인은 하나님을 위해서 한 번도 섬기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그 말씀에 순종해서 말씀 가운데 살아갔더니만, 말씀에 순종했더니만 그 믿음을 보시고 3년 반 동안 그 기름과 밀가루가 떨어지지 않도록 축복하여 주신 것입니다. 그렇죠. 우리 헌신이나 우리의 희생이요, 내가 가지고 있는 그러한 삶이 정말 지금까지 하나님을 내가 헌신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희생하지 않았습니다. 먼저 구분된 삶을 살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믿음을 요구하십니다. 네가 그 말에 정말 순종해 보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것을 순종하는 먼저의 삶을 살면 그 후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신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먼저 이와 같이 구분된 삶을 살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의 믿음이 적어서 그렇다는 겁니다. 내가 믿음이 적어서 주님이 인도하심을 신뢰하지 못합니다. 주님 역사하심을 신뢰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때로는 믿음 가운데 순종하지 못하는데 순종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축복하여 주셔서 함께하여 주시는 겁니다. 오늘 말씀 열왕기상 17장 15절로 16절에 보면요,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가 가서 엘리야의 말대로 하였더니 그와 엘리야의 그의 식구가 여러 날 먹었으나 여호와께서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시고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니라. 아멘. 그렇죠. 처음에는 두려웠지만 그러나 그가 가서 엘리야 말대로 순종했다는 거예요. 말씀대로 하나님 말씀을 순종했더니만 그가 엘리야와 그의 식구가 여러 날을 먹었으나, 여러 날은 무엇입니까? 흉년이 끝나고 다음 양식을 곡식이 자랄 때까지, 다음 양식이 얻어질 때까지 여러 날이라는 것은 그 긴 기간 동안 하나님은 바로 그 여인과 그 가족이 그리고 엘리야까지도 그 양식을 먹을 수 있도록 하나님 공급해 주었습니다. 그렇죠. 여호와께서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그렇죠. 엘리야가 선포하고 말씀하신 것 같이 말씀대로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병의 그림이 없어지지 않아요. 하나님 말씀을 신뢰하고 말씀에 순종해서 말씀을 따랐더니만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시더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은 너희는 먼저 그 나라 그 의를 먼저 구하라겠습니다. 우리의 삶에 영적인 것이 우선임을 믿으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믿음 생활 잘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이것이 중요합니다. 내 삶에 교회 잘 나오고 처음 나오시는 신앙생활 잘하고 하나님과 그 바른 믿음 가운데 있으면 우리의 삶을 누가 책임져 주십니까? 믿음으로 서 있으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는 세상에 염려되는 것이 많이 있어요. 불황이 염려됩니다. 국제정세가 염려됩니다.
우리의 미래가 염려됩니다. 올 1년 지나고 나서 내년도 염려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너희들 염려만 하지 말고 중요한 것은 믿음이 바로 서 있으며 하나님과 관계가 바로 서 있으면 먼저 신앙이 우선이기 때문에 너희가 예배 잘 드리고 하나님 잘 섬기고 믿음 안에 늘 구분된 영적인 신앙생활을 하는 믿음이 우선 서 있으면 하나님께서 그 이유는 현실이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기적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이 우선인 것을 늘 믿음으로 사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내년에 대해서 염려할 것이 없어요. 내가 믿음 안에 서 있으며 우리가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바로 서 있으며 우리의 정말 앞날이 보이지 않을지라도 중요한 것은 그 이유는 주님께서 함께 하셔서 말씀대로 그 바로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않게 하시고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않도록 바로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우리의 삶을 이루어 주셔서 역사할 줄 믿습니다. 늘 믿음 가운데 사시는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신앙생활 잘하게 도와주옵소서. 믿음생활 잘하게 도와주옵소서. 먼저 구분된 신앙이 되게 도와주셔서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삶을 살게 도와주옵소서. 먼저 주님 앞에 바로 서 있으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책임져 그 후에 주님 역사하신다 했사오니 이 말씀 믿고 저희들이 신앙생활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앞길도 앞날도 주님 축복하여 주셔서 주의 영광이 나타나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